주식·코인 다 팔아 결국 집으로 1조 7000억이 움직였다. 부동산으로 흘러가는 한국 돈의 진짜 이유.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주식, 코인으로 번 돈 결국 모두 부동산으로 몰린다. 왜일까요? 그리고 이 흐름을 막을 수 있을까요?
충격 데이터. 올해 6에서 9월 주식 채권을 팔아서 집을 산 금액이 1조 7167억, 작년보다 2,800억 증가, 그리고 2023년 대비 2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즉, 청년, 직장인, 중산층까지 본격적으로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환승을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왜 이런 흐름이 생길까? 구조적 이유. 한국 가계자산의 70% 이상이 부동산입니다. 세대가 바뀌어도 부동산 신뢰 메커니즘은 바뀌지 않습니다. 대출 규제 강화, 금리 고점, 주택 희소성, 전세 갭투자 금지, 공급 부족. 이 모든 정책이 오히려 부동산 가격을 구조적으로 방어해주는 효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큰 돈은 결국 집이라는 오래된 공식을 다시 선택하는 겁니다.
거래절벽인데 신고가는 왜 터지나? 웃긴 건 뭐냐면 시장 전체 거래는 마비 수준인데 신고가는 연일 터지고 있습니다. 강남 3구는 규제 직후 20일 만에 평균 2.2% 상승, 갭투자 금지에도 288건의 신고가, 서울 전체에서도 66건, 그중 61%가 15억 이상 아파트. 이건 단순한 시장 반등이 아니라 부자, 현금자들이 한국 부동산을 디플레이션 헤지로 다시 채택했다는 신호입니다.
정부는 왜 코인, 사업자 대출까지 조사할까? 정부가 최근 내놓은 조치 기억하죠? 앞으로 코인 매각대금, 사업자 대출, 소득 외 현금 흐름까지 주택 구입자금 출처로 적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 규제가 아니라 부동산 대 금융시장의 전쟁이 공식화된 것입니다. 정부는 금융 유동성이 부동산으로 탈출하는 걸 걱정하고 시장은 반대로 부동산만이 살아남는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가장 위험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가장 리스크가 큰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주식, 코인 유지하면서 부동산 바닥 기다리는 사람들.
왜냐, 당신이 기다리는 그 바닥은 이미 현금 부자가 먼저 사서 사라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결론. 지금 한국 시장의 진짜 흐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금융자산이 부동산으로 유동성 이동은 이미 시작됐다. 규제, 고금리, 시장 불확실성은 오히려 부동산을 절대 강자로 만든다.
부자는 신고가를 만들고 청년은 따라가며 정부는 뒤늦게 코인, 대출까지 조사한다. 이 흐름을 이해한 사람은 살아남고 모르는 사람은 시장에서 밀려난다.
부동산 경제 흐름을 매일 쉽게 풀어주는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으세요. 놓치면 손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I 크리에이터 박정일이었습니다.